샬롬, 수요칼럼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디모데전서 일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 구주 하나님과 우리의 소망이신 그리스도 예수의 명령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십구 세기에 아주 유명한 발명품이 있는데 그것은 다름 아닌 지우개 달린 연필이란 것입니다. 왜 그걸 못 발견했을까? 연필을 쓰다가 정말 지우개가 필요한데 지우개 달린 연필이다. 그걸 붙여서 발명한 것이다. 지난 십이 년 동안 매출이 가장 많이 성장한 화장품은요, 선크림이라고 합니다. 즉 자외선 차단제죠. 피부에 손상시키는 태양 자외선의 강도가 해마다 점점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선크림이 필요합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요, 이 선크림은 옛날에 관심도 없고 사람들 입에도 오르내린 그런 화장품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언제부턴가 선크림을 사람들은 바르기 시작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뭐가 문제였을까요? 태양 자외선이 문제였을까요? 태양에 무슨 변화가 생긴 것일까요? 사실은 태양의 변화가 생긴 것이 아니라 우리 지구의 변화가 생긴 것입니다. 우리 지구의 바깥쪽에는 오존층이라는 공기층이 있는데 이 오존층은 큰 문제가 없는 태양 자외선은 통과시키고 인체의 건강과 생명을 위협하는 태양 자외선을 막아줍니다. 즉 오존층은 인간의 건강하게 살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공기 보호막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지구의 대기가 심각하게 오염되면서 오존층이 얇아지고 심지어 구멍이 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사람들은요, 그 해로운 태양 자외선이 이 융단 폭격처럼 지구에 쏟아져 내립니다. 이제는 흐린 날에는 자외선 차단제를 발라야만 세상에 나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행복하고 건강한 삶을 살기 위해서 다양한 보호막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건강한 신앙생활을 위해서 보호막이 필요합니다. 오늘 디모데에게 보낸 첫 번째 편지 디모데 전서에서 보시면요, 사도 바울은 오늘날 터키의 고대 도시 에베소에서 활동했던 젊은 목회자 디모데에게 긴 편지를 씁니다. 나이도 어리고 목회 경험도 짧았던 디모데를 위해서 사도 바울은 제일 먼저 교회를 보호하는 법을 가르쳐 줍니다. 과연 사도 바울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어떠한 보호막이 필요하다고 가르치고 있을까요? 첫 번째, 소명의식입니다. 바울은 자기의 편지 쓸 때마다 서두에 아주 자기의 그 introduction일까요? 소개하는 글이 너무나 장구하게 실립니다. 어떤 글은 한 세 절로, 어떤 첫머리에는 여섯 줄로 쓰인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소개의 글이 짧던 길던 간에 하나같이 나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르신 사도다라고 일컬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디모데에게 쓴 첫 번째 편지 보면요. 일 절 말씀 보니까 우리 구주 하나님과 우리의 소망이신 그리스도 예수의 명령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이렇게 씁니다. 이처럼 사도 바울은 편지를 쓸 때마다 나는 예수님께서 맡기신 특별한 임무를 가진 사람이야 라고 주장합니다. 다시 말해서 사도 바울은요, 자신의 소명, 자신이 살고 있는 이유에 대해서 확실하게 아는 사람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왜 힘들어할까요? 왜 재미가 없고 왜 흔들릴까요? 다른 게 아니라 분명한 소명의식이 없기 때문입니다. 내가 왜 살아야 되는지 정확하게 모르기 때문에, 내가 왜 왔는지, 내가 무엇을 하는지 모르기 때문에, 목표점이 없기 때문에 흔들릴 수밖에 없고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기 때문에 갈 바를 모른다는 것입니다. 우린 그러한 질문에 분명하게 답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께 받은 분명한 소명의식을 가지고 그들에게 답을 해야 됩니다. 세계적인 경영이론자 스튜어트 프리드먼은요, 와튼스쿨 인생 특강에서 이렇게 일러주고 있습니다. 무엇이 의미 있는 인생을 만드는가? 의미 있고 행복한 인생을 위해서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이 바로 목표를 세우는 일이다 라고 주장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요, 절대 포기해서 안 될 가치관을 찾으라고 일러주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목표를 세우고 절대 포기할 수 없는 가치관, 그것을 다른 말로 하면요, 소명의식입니다. 일터에서의 소명의식, 가정에서의 소명의식, 이 소명의식이 회복될 때 우리는 드디어 분명한 삶의 목적과 방향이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이 시간 모두, 모두에게 확실한 소명의식이 생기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이제는 많은 사람에게 자신의 일을 통해서 그 소명의식을 이제는 발표를 해야 됩니다. 오늘 바울은요, 자신을 인정하는 사람이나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달려가서 자신의 결심을 떠들고 다닙니다. 특히 자신의 경력, 강력한 라이벌에게도 결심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면 자신이 떠드는 사람에게 앞에서 자신의 사회적 체면과 자존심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원래의 결심을 억지로라도 지킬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전도하던 그 당시에도요, 로마 제국과 유대인들이 가혹한 핍박 때문에 예수님을 개인적으로 믿는 것도 힘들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복음을 따른 사람들에게 전하는 것은 훨씬 더 힘들고 위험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요, 전도 활동을 하다가 죽음에 많은 고비를 넘긴 것도 한두 번이 아니었죠. 하지만 사도 바울은요, 주변 환경이 고통스러울수록 자신의 소명, 즉 나는 예수님께서 부르신 사도라는 사실을 더 많은 사람에게 알립니다. 결과 사도 바울은요, 주변의 시선과 기대 때문에도 끝까지 무너지지 않고 인내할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안전장치입니다. 여러분, 특별히 말씀 듣는 여러분들이 안전장치가 있길 소망합니다. 나는 정말 나 혼자 속으로 사도야 이런 것보다는 많은 사람에게 사도된 나 바울은, 사도된 나 성도는 이래가면서 기도를 요청하고 같이 나눌 수 있는, 그래서 정말 하나님께 쓰임받고 사람에게 인정받는 귀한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키워드는 뭡니까? 소명의식입니다. 소명의식을 놓고 같이 기도합시다. 주여, 나로 하여금 그 소명의식을 놓지 않게 하소서. 주여, 희미해진 소명의식을 많은 사람에게 밝히게 도와주옵소서. 아멘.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수요 칼럼을 통해서 은혜 받게 도와주시고, 오늘 바울의 고백 속에서 주님의 세밀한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성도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소명의식 놓치지 말게 도와주시고, 희미해진 소명의식을 다시 많은 사람에게 밝히는 귀한 믿음의 성도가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laughs>